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구동 예진꽃 농원에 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여기 오늘은 첫날입니다. 첫날인데 오늘 예진꽃 농원에서 여기서는 약 한 천 평 규모의 이렇게 넓은 매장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는 택배 발송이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은 첫날이라서 이렇게 한번 앞면들을 찍어 봅니다. 여기 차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첫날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무스카리, 보라살이, 뭐 사계, 사, 사계 이게 뭐였지? 사계 뭐였는데? 사계라, 사계 국화, 사계 국화, 사계 국화 또 들어와 있고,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음, 오늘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나게 큰 매장입니다. 그래서 택배 발송이 가능하다고 해서 여기, 여기를 이제 제가 계속 사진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달리아가 어이구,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자, 하나하나 이제부터는 하나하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페라고늄입니다. 페라고늄인데 어, 여기 얘는 빨강색, 빨강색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제법 큽니다. 얘는 어, 한 꽃대 있는 데까지 화분 높이까지 한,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꽃입니다. 페라고늄 빨간색이 요렇게 겹꽃으로 겹으로 요렇게 피는 꽃입니다. 꽃이고 여기는 이렇게 봉우리가, 봉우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빨강색이 있고 또 여기 보면 핑크색도 있습니다. 핑크색은 또 요런 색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지금 꽃망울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얘는 만 원입니다. 만 원이고 여기 작은 거, 한 치수 작은 거, 요 핑크색은 팔천 원입니다. 페라고늄 팔천 원인데 얘도 핑크색도 있고 빨강색도 있고 이렇습니다. 페라고늄을 어, 팔천 원짜리인데 여기 색깔이 참 예뻐요. 이게 전부가 다 예쁜데 여기는 색깔을 골라줄 수는 없고 얘를 랜덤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색깔은 흰색도 있고 빨강색도 있고, 여기 이렇게 주문하시면 핑크하고 이렇게 세 가지 색깔에, 여기 보면 또 살구색도 있습니다. 살구색도 이렇게 있습니다. 크기는 아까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아이쿠, 얘는 살구색, 살구색인데 어 얘도 예쁩니다. 얘는 얘도 어, 주문하시면 색깔 보내드리겠습니다. 색깔별로. 아까 팔천 원짜리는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아이는 달리아입니다. 달리아인데 요는 빨강색도 있고, 요렇게 빨강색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빨강색도 있고, 여기에 또 요렇게 핑크색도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아, 꽃이 아주 탐스럽게 피었습니다. 얘는 뭐 만원씩입니다. 여기에는 어, 짙은 얘 뭐야? 자주? 자주색 꽃. 자주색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달리아는 계속 피고 지고 하죠. 이렇게 봉우리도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만원씩입니다. 색깔 주문하시면 이렇게 자주색, 이거는 빨강색, 얘는 빨강색, 얘는 핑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보석금전수예요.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석금전수. 얘는 제일 어, 작은 겁니다. 소자, 소자인데 얘는 보석금전수라고 해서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 옆에 이 아이, 옆에 이 아이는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 이 아이는 큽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석금전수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차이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어 옛날에는 큰 금전수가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 아이들이 인기입니다. 이게 잘 죽지도 않고 잘 큰다고 합니다. 근데 물은 절대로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오. 이 아이는 덴드롱입니다. 덴드롱인데, 어, 덴드롱인데 여기에 속에서 이렇게 빨간 꽃이 올라오는 덴드롱입니다. 덴드롱이고 금액은 육천 원이고 여기 밑에 뿌리, 뿌리를 보면 아주 짱짱하게 자란 아이입니다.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속에서 계속 빨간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얘는 루피너스예요. 루피너스인데 색깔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얘는 어, 십, 십오 센티미터 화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데 얘는 금액이 칠천 원. 색깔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루피너스, 루피너스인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얘는 어, 작은 거, 작은 건데 얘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이고 얘는 루피너스 소자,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얘는 루피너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든 거, 얘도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장미 베고니아예요. 장미 베고니아. 얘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금액은 만 원입니다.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베고니아는 여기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흰색도 있고 노랑도 있고 빨강도 있는데 여기서 지금 랜덤으로 보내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녹보스예요. 녹보스인데 이렇게 요거는 관엽 종류입니다. 관엽인데 이건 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하는데 햇빛을 좀 보여주면 더 좋고요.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얘는 만 팔천 원입니다. 녹보수. 키가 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녹보수입니다. 이 아이는 설란입니다. 설란. 여기 그 마사 같은데 마사나 뭐 이렇게 야생토를 좀 넣고 분갈이 하시면 아주 잘 자랍니다. 설란. 얘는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설란, 아까 방송한 설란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바질입니다. 바질, 바질이라고 합니다. 얘는 외목대로, 외목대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목대로 이미 수형이 다듬어져서 나온 겁니다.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긴, 갈 때는, 갈 때는 요렇게 포장이 돼서 비닐에 씌워서 나가게 되겠습니다. 여기 요 청수국, 요 청수국입니다. 요렇게 어, 미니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청수국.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청수국 만 원.
여기에 핑크색, 핑크색도 있습니다. 핑크색도 이렇게 한 대씩, 한 대씩 돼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만 원입니다. 수국, 얘는 십칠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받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대가 한 대, 두 대, 한 다섯 대 정도 이렇게 꽃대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일단, 일단은 원래 그렇다.
이게 더 비싸거든 원래.
응. 얘는 칼란디바예요. 칼란디바 겹입니다. 칼란디바 겹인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겹이 돼가지고 요 핀 꽃은 이렇게 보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여기 빨강색, 여기에서 또 흰색, 흰색, 여기 핑크색, 핑크색 이렇게 있는데 얘는 금액은 삼천 원씩인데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랜덤이고 얘는 어, 여러 개 사면 색깔을 섞어서 보낼 수 있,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얘는 가랑코에, 가랑코에입니다. 가랑코에인데 얘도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삼천 원인데 얘도 어, 랜덤입니다. 금액은 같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랜덤입니다. 여러 개 사면 섞어서 색깔 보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노란색도 있습니다. 얘는 레드 선 보니아, 레드 선 보니아 빨강색입니다. 빨강색인데 몽우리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레드 선보니아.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드 선보니아. 이렇게 달리아입니다. 와, 빨간색 꽃이 막 대단합니다. 달리아. 뿌리, 알뿌리 식물입니다. 달리아는 달리아예요. 어, 너무 예쁩니다.
우리 딸이 팔고 있다 이거 지금.
얘는 데모르예요. 데모르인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데모로 요렇게 요렇게 작은 분에 심어져 있는데 얘는 한 포트에 삼천 원씩입니다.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노벨리아예요. 노벨리아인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요렇게 파란색으로 생긴 이 아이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얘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십 한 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될 것 같고, 예, 얘가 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어, 주문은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택배 발송하고 이렇게 하는데 택배비는 사천 원이고 어, 금액은 삼만 원 이상부터 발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마다 꽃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